그렇지. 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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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
줄리. 줄리. 오! 오!
봤지? 이 오빠 교육시킨 거야.
대박! 우유! 아유! 걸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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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.
자,
귀여워.
꼭두각시.
진짜 너무 귀엽잖아.
꼭두각시.
뭐? 뭐? 표정, 표정. 너무 귀엽고. 너무 귀여워. 소리를 못 지르겠다.
응? 미안, 미안.
오, 진짜, 진짜 빠르다.
만족했다.
오, 멋쟁이. 아주 위풍당당하다.
뒤돌아보지 않는다.
응?
도마뱀이 아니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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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닌 한 것도 없는데 왜 지쳤어?
무지.
아, 귀여워.
무지 오늘 더운데 하루 종일 비옷 입고 있어. 애기들 약간 저런 비옷 있잖아.
응, 맞아, 맞아.
무지, 비 안 오는데 비옷 왜 썼어? 비 온다.
탁드름, 탁드름 놨자요 해.
막지다, 막지다.
여기 위에서 짜랑짜랑 하니까.
한 번 더.
어, 한 번 더.
짜잔.
귀염둥이.
잘 봐라. 막지 교육시킨 게 있거든. 막지, 놀고 싶으면 들고 나와.
오호호호.
놀고 싶으면 딱 들고 나와.
들고 나오세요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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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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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
줄리. 줄리. 오? 오?
봤지? 이 오빠 교육시킨 거야.
대박. 진짜 웃긴다. 또 온다, 또 온다.
봤지? 여기다 또 이렇게 갖고 오세요.
와, 너무 귀여워.
갖고 오세요.
너무 귀엽다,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
이거 툭 내려놓고 가. 줘, 줘, 줘. 그렇지. 봤지?
아, no, no, no.
아, 그래.
빠빠라도 좀 줘라.
Good good. 막지? Good good. 자, good good 마지막 사냥놀이다. 자, 자, 자. Go, go, go. 어디 까먹다. Good. 자, 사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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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냥. 출발. 투덜투덜. 지친 게 보인다, 보여. Good.
아, 표정이 너무 야무져.
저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얻어먹는 막내와. 아이씨, 닌 진짜. 에이.
아이, 어이? 아유, 진짜 너무 귀엽다.
아,
야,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
이 보면서 같이 입 깨까 깨무는 사람 100% 있다.
어. 아우, 귀여워 죽겠네, 아주 그냥. 잘 놀고 잘 먹다, 오늘도.
해산!
해산! 걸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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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.